그리고 그거 이 나라 역사 배워. 역사. 예, 군산시청 사회 제보지만 수급, 수급이 민생이요. 가난한 사람한테 생보를, 생보를 처리를 해서 현금으로 꾸준히 내주는 국고요. 근데 이자가 처한 데가 <clears throat> 일이 생보 우울증이요. 일이. 근데 잘 들어보면 전직이 우리 자신들도 모르는 이리역 폭파 맞아. 이리역 폭파를 자주 들어봐. 내 친아버지 같은 박병관님이 이리역 전화국에 다니셨어. 이리, 이리 여기 아니야. 이리 전화국 다니셨는데 그때 전화국에 근무하실 때 실제 이리가 폭파가 났어. 이리 여기 폭파가 나갖고 나도 자다가 내 집에서 놀랬어. 그 폭파가 얼마나 심각했는가. 나도 내 집 성산면에서 잘 때 이 지진으로 인해서 놀랬어. 그래서 어, 이 방송이 이 늦게 터지고 사람이 자주 오지 못하고 이 많은 시민한테 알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 우월감 이 취재 그 장기간 동안 피해버려. 피하고 군산시청에서 놀아. 올해도 보여줘. 군산시청 수급이란 명 앞에 모든 인명을 갖고 즐겨. 즐겨. 에? 그리고 에, 소름 끼치게 말 한마디요. 나한테 실제였어. 시청 안에서 환구하게. 나 생부 좀 주십시오. 나는 내가 왜 생보가 안 나왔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말을 했어. 그랬더니 갖고 놀아. 갖고. 근데 나는 어, 수술을 해서 혼이 이미 다 나갔어. 그래갖고 백서 혼이 다 나간 혼기가 늦은 것처럼 완전 싹 모든 게 다 내 몸에 있어야 될 게 싹 나갔어. 그 정도로 비참하게 누워있기가 힘들어서 말 한마디 이길라고 시청에 들어갔어.
이건 잘 들어. 들어가기 전에 에스비에스 전화 통화로 했어. 나 군산시 시민이요. 그러나 내가 생부를 자담한 것처럼 나도 연기처럼 말은 이어서 못해. 아무튼 했어. 에스비에스에다가 이 군산시 시민으로서, 내 실제 말해, 시민으로서 내 요구를 어디에다 전화를 해야 받아줍니까? 물었을 때 방송국도 에스비에스라고 알려줬어. 그래서 에스비에스에다 서울 에스비에스에다 전화를 하고 내 뜻을 전하고, 그러고도 방언이 속이 시원하지 않아서 내 스스로 전라북도 잘 들어. 의기양양이라 보지마. 이건 사람이 살아서 목숨이야. 연기라 보지마. 내 스스로 시청, 시청으로 들어갈 마음으로 큰 비관을 껴안고 들어갔어. 그리고 내 스스로 자필도 넣어봤어. 시장 앞에. 근데 퇴짜 맞았어. 그래서 내 비좁은 가슴이 더 이상은 못 참아서 수급자 자리를 찾아가서 망언을 요구하기 전에 전화로 사회적으로 경찰서에 신고했어. 나는 조촌동 부양 먼 그늘 밑에 사는 자세고 그 많은 한파 행패로 인하여 살기도 힘든 환자입니다. 단 보고받으십시오. 내 생을 가지고 노는 이런 황폐한 거리는 없습니다. 좀 비춰주십시오. 나 생부로 살아오다가 생부가 없어서 살다 살다 지쳐서 더 이상 못 버팁니다. 그래서 알려줘. 지금 어디 자리냐 물어봐. 나 군산시 삼 층 기초생보 수급 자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단면을 받아. 잘 들어. 내 아버지 신분증을 전화 한 통화로 늘려줄까? 그리고 전화를 들어. 전화를 들어. 근데 이 상황을 극비리 똑같이 말해. 논산 경찰서 입구, 경찰서 입구에서 실제로 전화를 들어. 그리고 보여줘. 전화를 들어서 놔. 옆에다. 그러면 띠띠띠띠띠띠 그래. 그때 군산시 경찰서요. 군산시 시청 안에 있는 공무원을 잡아가는 처형하는 경찰서가 지서가 있다고 알려줘. 그건 해가 아니여. 그래서 그 양반을 만나서 그 수급자 본처 자리 삼 층에서 같이 환부를 듣고 위안을 받고 내가 퇴원한 데 나와서 기다려서 점수를 맞았어. 근데 이 행패가 또 늘어나. 그래서 민생에 보고했어. 내 시가 기초생보 우월감으로 하나 이 환파가 늘어날 때 당신도 들어. 생보란 내가 가난해서 채용을 못 받는 곳이 많기 때문에 내 현금의 효과, 효능이 없기 때문에 신고를 자주 하는 곳이요. 그러나 군산시 나운동에 자취한 대한생명이 내 육천만 원이라는 암보험을 띄어서 쳐 드시고 한화로 바꿔놓고 계획적으로 생포를 때릴 때 군산시에 어떤 취주군이 생겼냐? 모두 배선원. 배선원이 실제 대한민국 배달, 성약, 입구, 해, 알오티씨까지 전부 다 잡아가는 그런 감옥형을 갖게 됐어. 배선원이. 그리고 나한테 침묵을 가. 그때 내가 실제 다서는 안 되는 말이지만 내가 경찰의 힘에 의무를 받은 책임 의무요. 그 환자로서 뭔 죄를 졌는가 보여줘. 그러나 더 지체할 것 없이 수사도 우습게 보지 마. 생보, 수급자 그 개인별 병동처럼 과장한테 책임을 다 안 줘. 그렇대서 뭐 했냐? 남모르게 군산시 내가 거처하는 곳에 못 이길 것이다. 암스트롱 번지라고 실제로 보고받고 핵을 운행하게 된 게 군산시요. 그래서 시민이 다 모르고 있는 것도 아니고 나만 그때만 해도 심각하게 산북동에 넘어와서 빚 갚느라고 정신이 없었어. 빚을 갚느라고 정신이 없어서 내 화병이 가라앉지 않는 시기에 나 쉬면서 텔레비 한번 제대로 못 봤어.
테레비 한번 제대로 못 볼 때 이미 핵이 군산시 미룡동 부근에 딱 거치를 할 때 음명 야식 양양 조조 다들 즐겁대. 그래서 비추었어. 생애 환부는 이로써. 그러나 근무지에서 보십시오. 내가 그 말은 국보의 움직임에 화 그 자녀도 아니다만 내 아버지로서 생애 최고 마비가 된 군산시를 향해 뭔 죄를 졌습니까? 그리고 보여줘. 내 아버지가 히로시마에 있는 한국전쟁 팀원으로 그 전쟁에서 귀를 잃은 귀를 잃은 니들은 쉽게 말해 귀를 청각, 청각, 후각 똑같아. 귀를 잃고 벙어리가 되고 그건 똑같아. 그래서 내 아버지가 실제로 귀를 잃어서 보청기 끼우는 행실을 나한테 보여줘. 그게 헬기 마구잡이로 쓸어버리는 쓰나미상이요. 쓰나미. 그래서 그것을 개인 선포하기. 그때 집주인으로서 갖는 최고 령이 나에게 모든 건 폭력이요. 사회에 군산시 시청에서 나한테 나눠진 지분을 생보로 하기요 처했은 게 그 돈부터 한낮 나한테 들려오는 이 투병 환자에게 돈만 원이라도 들어오면 전부 다 수고해오라겨. 수고. 그때 들을 말 안 들을 말 다 들은 게 헤브론이요. 어이 김충무 그딴 식으로 나한테 실제 생에 세서는 안 되는 말이지만 나한테 생부를 전부 다 잘 들어보시면 기분 나빠. 생부를 나한테 요구하되 생부를 헤브론에다가 기부하고 당신은, 그래서 내가 말해. 목사님, 나 건강이라서 생부로 여명합니다. 그러나 내가 생부를 기부하다 보면 나는 뭐 먹고 삽니까? 물어봤어. 그리고 목사님을 내가 잡듯이 목사님한테 한 수 더 요구해. 목사님, 나 이따가 집 나가야 되는 차비가 없는데 차비 좀 주십시오. 물론 교회에서 청소해요. 해요.
그렇게 해서 딱 한 달이라도 버티다가 걸린 게 당신들 해요. 해. 알아? 응? 생애 예, 민생의 고를 마지막으로 뉘우치고 다 죽어가는 헬시란 환자 투병이지만 군산시에서 조그마한 사회 면에서 내가 개시하던 아니든 내 본고향 이웃을 놓고 국가가 인정하는 국가 생보팀원이 다 지금 면에서 바라보고 시에서 웃고 살 때 내 목 안에 든 게 지금 지금의 인터넷이. 그래서 간 이식술이라도 받으려면 받아. 나 군산시 내가 거처했던 전셋돈 어, 사, 허, 헛수고지만 시가 이렇소. 그렇지만 물러보지 마. 경찰이 의무가 거기서 법적으로 헌법 때리듯 한 번 때려서 내 거로 챙겨왔으면 그만해. 그만큼 네 시에 앉아서 단합이 규탄이 울리기요. 육십만 명이면 경찰서에서 딱 두 분이 못 이겨. 그래서 내가 참아왔어. 왜? 내가 어길 것도 아니고 내가 수고스럽지만 죄도 없고 내가 더할 나위 없이 경찰 아저씨 집안이라도 내가 뉘우치지만 난 살아오면서 죄가 없기 때문에 경찰 아저씨 더 이상 건들지 말아야 되겠다 싶어서 참았어. 그리고 보여줘. 그게 지금까지 내가 여기 머물고 있는 미룡동이야. 그리고 경자, 경, 경자 인생이라도 이러면 안 돼. 군산시 자기 본인의 친정이요. 친정에 에, 우에서 바라보면 빛이요. 다 타. 타 죽어. 그런 핵을 갖다 놓고 신고 한마디 없이 놀아날 때 지금처럼 말 못하기. 지가 무엇이라고 군산 내려와서 행세 때마다 내 욕을 비관하기. 이런 모순을 다 똑같이 보십시오. 놔도. 그리고 내가 분하지만 경찰 아저씨한테 무궁화 훈장 줘. 살아계신다면 얼마나 좋아. 더 좋은 일이요. 그걸 내가 종처럼 버텨. 경찰 아저씨 올해도 가지 마십시오. 너처럼 내가 아까 알오티씨도 말했지. 에? 인편이 어린 것이요. 대학교가 알오티씨요. 에? 잘 들어. 대학교를 다니면서 나를 보고 아따 저 미친년이 사이코드만 글이라도 하나 써서 보내면 그 조사가 성인이 돼서 치료를 받지 않는 한 못 나와.
그게 실제요. 그래서 내 스스로 경찰 아저씨 집안이 그런 이 교도소를 쳐넣는 환자 증세를 앉아서 문턱에서 너는 오늘 우리 시에서 내 지구대에 왔다 갔으므로 복잡하나 기동대가 오늘 아침에 너를 법적으로 처리한다. 그리고 글자 써서 인터넷에 띄워놔봐. 죽어. 사망이고. 그게 나요. 그래서 나는 내 나라 <clears throat> 경찰 아저씨한테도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 계명이 있듯이 받침 하나 안 빼고 싹 보내봤어. 그게 북한, 미국 중심 삼아서 북한하고 미국 먹여 살리고 나는 한 지분으로 이 몸뚱아리에다가 핵을 둔갑 쓰고 죽으라고 처방을 하면 나는 못 가. 못 가. 그래서 내가 실제로 경찰 아저씨도 사천, 융, 환, 환각, 증세 다 벗어 좋아. 떠나도 좋고 직업을 버리고 나를 책임지지 않아도 좋아. 그러나 나는 보고 있어. 사회적으로. 문제 있으면 아저씨들도 네 집 가서 네 각시만 안아주되 나는 멀리요. 나를 보지 마. 나를 지켜주지 않으려고 옷을 벗었고 가버렸는데 뭐들어 인간이라고 만나서 말다툼하고 살아. 보지 마. 이게 나요. 알았음. 이참에 지구대 아저씨를 우롱한 일일구 총 대리인 자격을 실, 실격을 안 빼고 내가 실제로 조촌동부터 경비 이용법 해봤어. 거론도 해봤어. 안 돼. 일일구 아저씨한테 통보해봤어. 돼. 그러나 우리 시에서 이런 일이 있어. 경찰 아저씨 웃었지만 저거 심각한 환자가 있어요. 내가 거기까지 전화를 할 정도는 일일구에서 빨리 캐치가 안 돼. 장난 전화하고 자빠했니? 그래서 내가 아주 이 환이 환각이 도를 대로 돌아서 실제로 일일구를 빠방시켰어. 그리고 김현희 너여! 지구대 아저씨를 우롱한 일일구 네가 소방대원으로 내 나라 내 시에서 놀아나. 그리고 지가 불 꺼줘. 알아. 니들이 핵 한번 처먹고 끄는가 봐라. 그러나 나는 실전을 알려줘. 내 맹인전신 보십시오.
아시겠습니까? 폭로했습니다. 그러나 여기 너, 너나리 우리 경찰 아저씨들도 신분 자격이 있듯이 나에게 뉘우치지 않고 사회적으로 보고받지 않고 하자는 민원 사건이지만 동사무소에 지적한 일이지만 경제가 기초생보수급 과장의 일로 인하여 내 심장이 멈추는 그날까지 통역이 안 돼서 통역이 안 돼서 내 스스로 전라남도면 전라남도, 광주면 광주, 서울 특별시 특별시 특별시, 충남 대전 대전, 천안 안 간 데가 없어. 그리고 우리 경찰 아저씨한테 보여줘. 아저씨, 아저씨는 갈 거 없어. 나 혼자 지금 지름길이요. 오토바이로 가. 내 남바 달고. 그게 나요. 오다가 딱 한 군데 들려. 서천에서 넘어오다가 군산 검문소 하고 또 검문소에서 아저씨한테 말해. 아저씨, 이게 내가 살아온 길입니다. 알아?